요번에 어, 대폭 개선된 과제 관리 기능에 대해서 어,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가 글쓰기 대회를 하면서 이미 종료된 과제이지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과제 설정에 일단 가시면은 어, 어, 과제 평가 설정이 내용 평가를 설정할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학생들이 쓰는 키위챗을 선생님도 체험해 보실 수 있는 키위챗이 있습니다. 일단은 제출 현황을 먼저 보지요. 이 과제는 육십삼 명이 제출했네요. 제출자가 네, 보이고요. 네, 점수는 현재 글쓰기 대회이기 때문에 학생들이 높은 점수의 것을 최종적으로 제출해서 좀 상향된 점수들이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과제 진행 중에서도 제출한 글을 누르면 그 학생이 제출한 글을 내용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이 과제가 다 끝났다고 하시면 선생님께서 과제 평가를 하실 수 있는데요. 여기에서는 내용 평가를 요번에 신설해서 만들었습니다. 내용 평가와 에이아이 총평도 자동으로 초안을 내용에 따라서 만들 수 있습니다. 이 내용 평가를 만들려면 내용 평가를 하기 위한 rubric이 필요하겠죠. 그것은 과제 설정에서 rubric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중등 정도로 하고, 기본 설정으로 하시면 표준 글쓰기 평가 요소를, 커스텀으로 하면 수행평가나 자유로운 과제 평가 여기 하실 수 있습니다. 성취 기준은 교과 우리 성취 기준에 중등에는 어떤 거 있고 초등에는 어떤 건데 선택하는 거에 따라서 성취 기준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평가 기준 만들기 이렇게 누르시면 이제 실제로 상세 rubric을 어떤 학생한테는 어떤 조건이 되면 오 점을 주고 어떤 조건이 되면 사 점을 주고 이런 것들을 네, 여기서 저장하기를 누르시면 평가 rubric에 따라서 저희 이 에이아이 조교가 대신 다 채점을 일단 해줄 겁니다. 여기서 설정을 해보시고 나면 과제평가에서 여기에 총평 세부 평가 지침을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이걸 가지고 저희 에이아이 조교화를 시키는데 총평도 신장형으로 하고 수준은 중등형, 어, 제일 길게는 삼백 글자 정도로 해줘 주세요 라고 하고 특별한 주문이 있으면 여기다가 쓰시면 됩니다. 그러고 나면 이제 한 명 한 명씩 에이아이 조교를 시켜서 만들어낼 수 있는데요. 전체를 한 번에 다 하실 수 있습니다. 십삼 명이 제출한 피드백을 지금 네, 채점을 다 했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까요? 점수가 다시 하더라도 큰 차이 없이 백 명도 십 초나 십오 초면 에이아이 평가가 전부 다 했습니다. 그럼 이제 친구들에서 실제 평가하기를 어, 그런 형식과 표현의 점수를 선생님이 생각하신 점수로 수정을 해주시고, 좀 전에 정의했죠. 풀은 선생님께서 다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총평을 생성해주면 총평 생성하기 누르면은 다시 또 선생님 마음에 드시는 어, 총평을 만들 수 있습니다. 와서 이제 저장하기를 누르시면, 아, 그러고 나면 이제 학생들의 점수가 이제 다 정리가 됐죠. 최종 점수도 에이아이 평가 점수가 이렇게 분포되어 있는 것을 저희는 에이아이 평가 점수는 오십 퍼센트만 쓰고, 그리고 다 수정해 주셨던 구성과 내용에 대한 점수의 배점 오십 점 정도 하면 이렇게, 그런데 평균을 팔십 점에다 맞추고 싶어 라고 하시면 자동으로 점수를 다 보조해 줍니다. 편차는 십오 점으로 해서 조금 넓게 하고 싶어, 내지는 좀 좁게 해서 다들 비슷한 점수대에 좀 구별을 주고 싶어, 최저 점수 몇 점으로 하고 싶어 라고 하시면은 정의 될 수 있습니다. 저장을 하시면 그러면 그 점수가 전부 평가지에 들어가고 공유의 내용으로 학생들에게도 보여질 수 있습니다. 결과 활용을 보시면 여기에서 학생들에 대한 점수 좀 전 거를 수정하실 수 있습니다. 형식과 표현을 오십 점으로 하고 또 구성과 그 내용이 오십 점이 됐겠죠. 점수는 평균을 팔십 점으로 하고 편차는 십 점으로 해서 그 점수를 저장하기 누르면은 이제 선생님께서는 요 전체 육십삼 명에 대한 평가를 딱 맞춰서 일 반도 똑같이 평균 팔십 점, 이 반도 평균 팔십 점 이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깨끗하게 표준 분포를 따르면 학생 한 명 한 명당 평가 내용을 다시 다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 결과를 저장을 하시거나 공유를 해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이 점수 비율을 저희가 수행평가는 삼십 점이다 하면 삼십 점 만점으로 엑셀을 만들어서 다운로드가 돼야 되겠죠. 네, 이렇게 나오네요. 그러면 삼십 점 만점에 어, 이렇게 점수가 나오고 최종 점수, 그리고 구성과 내용에 대한 점수, 형식과 표현에 대한 점수, 동료평가도 하셨으면 동료평가 비율도 나오고 이 학생의 제출 본문과 초고 원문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것을 어, 또 과제 설정에서 만약에 결과 공유를 한다라고 하시면은 점수를 제거해서 공유한다라고 하시면은 이제 피디에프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피디에프 파일은 육십 명 거를 지금 전부 다 만들고 있기 때문에 다운로드를 누르시면 이제 저희가 학생들과 같이 한 이 과제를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걸 눌러보면 안에 이렇게 대회에 학생들이 제출했던 글들이 전부 다 있습니다. 점수는 제거하고 했기 때문에 점수를 빼고 어, 되고요. 그 다음에 글모음집이라고 하는 것에는 과제된 모든 학생들의 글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점수는 없고요. 어, 학생의 쓴 글과 그 다음에 그것 통계, 단어 클라우드하고 글자 수 이렇게 쫙 전체를 다 모은 것을 보실 수 있고요. 선생님께서는 평가에 관심이 있으니까 점수 포함되어 있는 그러한 평가 모음집도 어, 같이 다운로드가 됩니다. 다 한 번에 다 만들어집니다. 그렇죠? 학생들에게 있는 거는 공유하시면은 학생들에게 그 내용이 공유되니까 학생들은 키위런에서 내용을 보실 수 있고요.
선생님은 이제 평가 항목을 피디에프로도 보실 수 있고 텍스트 파일에도 다 있습니다. 학생들 거는 학생들에게 각자 다 받을 수 있습니다. 학생들이 보여주는 거는 저희의 피디에프 중에 내용, 본문, 그리고 뒤에 피드백인데, 어, 선생님께서 아까 아, 피드백을 제외해라 라고 하면 피드백이 빠질 것이고, 문법적 피드백을 포함시켜라 라고 하면 들어갔을 겁니다. 에이아이가 준 피드백을 싹 빼실 수도 있고 포함시킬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 본 것은 과제 설정이라고 하는 것이 기존의 과제를 내주는 내용 더하기, 즉시 종료하거나 임시 연장하거나 공유가 다 끝난 과제는 수정 과제, 동일한 내용으로 다시 시작하는 다음번 과제를 즉시 만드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내용 평가 설정을 꺼놓으시면은 에이아이 조교가 어 그냥 이 문제에 대해서만 알아서 평가를 해줍니다. 네, 선생님께서 실제 좀 디테일하게 하시고 싶으시고 항목을 결정, 정리해서 커스텀 설정을 하고 싶으실 때는 이 방법을 정의를 해주시면 그것을 에이아이 조교가 해주니까 그 방법을 하시면 되겠고, 키위챗을 켜시면 학생들과 보는 것과 동일한 챗봇을 선생님도 한번 구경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 과제 내용에 있는 것을 가지고 키위 챗봇이 얘기하기 때문에 대답이 시원찮다라고 하면 과제 내용에 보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과제가 진행 중이라면 제출 현황에서 어, 선생님들께서 보실 수 있고요. 미충족은 조건에 충족하지 않는 친구들이 미충족으로 나오고요. 어, 그리고 어, 에이아이로 글 쓴 것 같다 그러면 에이아이 의심이 뜨게 되죠. 그 다음에 과제 평가에서는 이제 글쓰기 피드백을 빼고 할 것인가 넣고 할 것인가, 내용 평가를 여기서 할 것인가 안 할 것인가를 전부 결정하실 수 있는데, 내용 평가 포함 에이아이 총평 생성까지 하실 수 있고, 최종 점수에서는 형식과 표현 점수, 구성과 내용, 그리고 동료 평가까지 여기서 혼합해서 총평을 만들 수 있고, 점수 보정을 키신다면 평균과 분포로 점수를 전부 다 수정을 해주고, 저장해 누르시면은 이제 저장이 되고, 그러고 나면 결과 활용해서 어, 엑셀로 다운로드 하시거나 피디에프를 다운로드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러한 방식으로 저희 키위티에서 과제를 관리하는 대폭 개편되고, 어, 선생님들께서 많이 요청하셨던 수행평가도 되게 하고 수업 시간에 하는 액티비티에도 적합하게 이 과제 관리가 개선되었습니다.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